등장하는 태양의 피라미드인데요. 외부적 형상이나 어떤 의미는 달의 피라미드가 더 있어요.
음.
그리고 내려가서 여기 이제 망자의 길로 그냥 죽은 자 재물을 가지고 이제 가는 거죠. 저쪽 끝에 아까 저희가 갔던 데 보면은 저쪽 신전이 있어요.
아, 네.
여기 이제 농경의 신, 이 사람들이 섬기는 농경의 신, 케찰코아틀이라는 그 농경의 신의 신전이 있고, 그 재물을 가지고 사실 여기를 따라서 어디로 가냐면 절로 가는 거예요. 아래 피라미드.
음,
실제 이게 재물을 바쳤던 곳은 아래 피라미드예요.
어, 어,
여긴 제사를 지낸 곳이고. 그래서 지금 태양의 피라미드하고 저기하고 보면은 이게 좀 정동쪽에 있고요. 북쪽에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좌우선, 태양의 좌우선하고 같대요. 이 사람들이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은 화성의 주기를 알았다고 그래요.
어, 음,
별자리에도 능했고, 그다음에 보면은 저 피라미드를 보시면 뒷산하고 좀 비슷하지 않으세요?
어, 네, 네.
뒷산하고요. 뒤에 있는 산하고. 네, 뒷산하고. 그다음에 저것도 있잖아요. 저쪽에서 보잖아요. 그러면 저쪽에 있는 산의 기울기들하고 이렇게 약간 꺾이는 부분들이 저쪽에서 보면은 비슷해요. 물론 완전 대칭은 아니지만.
어,
그래가지고 뭐 산을 본때서 만들 때 이 얘기도 했는데 뭐 그거는 어차피 뭐 확인 안 되는 적이고, 한 폭이 한 40몇 미터 되고 저기서 실제 재물을 가지고 갔던 여기 이게 지금 죽은 자의 길을 통해서 가는 거죠.
케찰코아틀이 뱀 모양 그건가요?
네, 그렇죠. 깃털 달린 뱀이라고 하는데 우리 그냥 생각할 때는 용처럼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네. 아, 용. <laughs> 진짜 안 어울린다, 근데.
어?
네, 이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지?
<laughs>
이게 생겼어. 이렇게 모였으면. 어떤 절기 때 특히
네.
저기 춘분 이럴 때는 종교적인 행위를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흰 옷을 입고 태양의 기를 받는다고 저 꼭대기에 보면은 흰 옷 입은 사람들이 기 받는다고 손 뻗고 막 입고 그래요.
어, 어, 그런 종교가 아직 있는 건가요?
네.
어,
이거는 지금 떼오띠우아깐 흑자전 옆쪽으로 이렇게 피라미드는 약 AD 약 200년 정도 건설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 저 모자 사고 싶다.
네?
저 제가 쓰던 거 저거 샀어야 되는데.
아, <laughs> 저거 들고 다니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저거는.
아, 저건 확실하다, 저 효과가.
주로 이제 Mexico에서는 제단으로 활용되는데요. 마야 문명의 활동지 있는데 거기는 빨렌케라는 지역에서는 무덤이 발견됐어요. 이게 피라미드가 그러면 전부 다 저기는 아니라는데 어떤 제사만 드렸던 곳은 아니라는 것을 갖다가 거기서 보여주는 사례고, 여기도 무슨 공간이 있대요.
음,
그래서 지금 사실은 여기 우리 일반인이 못 들어가는데 이게 뭐 적외선 촬영을 하면은 뭐 여기 저기 공간이 있대요.
음,
그래서 계속 지금 발견하고 있고, 피라미드 저 주위에도 보면 아직도 거주지 않는 데가 많아요.
음,
여기는 Teotihuacan 문명의 이제 저기 피라미드이기 때문에 좀 다른데, 마야 사람들은 일주기를 1000년을 일주기로 봤고요. 근데 그 후에 아스텍 사람들은 52년을 일주기로 봤어요.
음,
52년이 지나면 피라미드를 저 때는 그 뒤에다 좀 더 확장하고 확장하고 이런 약 52년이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태양의 일주기였어요.
음, 음, 음,
제가 올라갈 때는 이쪽으로, 내려올 때는 저쪽으로.
네.
여기는 하나의 제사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이 거주 도시였어요. 도시. 약 20만 명이 거주했다고 그러거든요. 그 당시에 20만 명이면 엄청나게 큰 규모죠. 사실은 코르테스 장군이 들어올 때 약 1500년대에도 약 30만 명이 멕시코 시티에 거주했다고 하는데 30만 명 정도 거주했던 데는 베이징하고 멕시코 저기밖에 없었대요.
이거는 몇 시간 정도야?
뭐가요?
여기 그 저장 기간.
저장이요? 이게 안에 칩마다 달라요. 이 안에 몇 기가짜리 넣느냐에 따라 다른데 지금 이거는 남은 게 한 2시간? 그래서 제가 전에 걸 아직 네, 전에 걸 깜빡하고 안 줘가지고 뭐 그런 거 할 여유가 없었잖아요, 저희.
브라질에서는 안 했잖아. 아, 빡세다 이거.
막 근데
아직 1단계도 안 올라갔는데요.
운동을 저희가 안 해가지고.
아, 저도 사실 한국 분들 여기 오시는 분들 중에 보면은 등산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저보다 잘 올라가시더라고요.
아.
네, 점점 올라갈수록 아마 풍경이 좀 다 달라요. 백이 저기 주위가 좀 달라 보일 거예요.
네. 하나하나가 높네요.
어?
하나하나가 뭔가 가파른 기분이.
내가 이상한 건지 힘든데?
아, 고지 여기 고지가 2300인데요.
아, 고시대라서 더 그렇다.
GT 내렸을 땐 사실 감각은 없던데 딱히.
아니 또 있어.
한참 내린 것 같은데.
여기서 좀 쉬었다 올라가세요.
아!
네, 여기서 좀 쉬었다.
아.
이게 그냥 AD 200년에 건설됐다고 그러는데 보시면 그냥 야 여기는 뭐 찍고 여기 뭐 찍고 아니라 설계에 의해서 정확한 간격 이런 걸 맞춰가지고 누군가는 이걸 계획을 하고 설계도처럼 뭔가를 주고 혼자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네.
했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물론 뭐 신라나 백제나 다 예술품이 있지만
근데 <laughs> 어쨌든 이 메인 도로가 달의 피라미드로 이어지는 건 저기가 끝인 거죠.
Oh my God 나온다, oh my God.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우리도 보면 북망산천이라 많이 그러잖아요. 죽은 사람들 뭐 북쪽을 많이 얘기잖아요.
네. 네.
북쪽에서 제단이 북쪽에 놓여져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조금 다른데 이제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아스텍하고 떼오띠우아칸하고 막 섞어서 나올 때가 많은데, 왜냐면 어차피 아스텍도 여기를 사용했거든요. 근데 아스텍 때는 신이, 우리는 신 하면 무한한 존재잖아요. 유한한 존재였어요. 신이 예, 세상을 만들고 자기들 만들면서 에너지를 너무 많이 소비해서
이 세상을 사는 신이. 예.
음.
신한테 어떤 에너지 공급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생각해낸 게 인간의 심장을
아,
바치는 거였어요. 그 다음에 제물, 아까 뭐 대표님 얼핏 얘기했지만 이게 영화 멜 깁슨이 만든 영화도 보고 그러면은 시신 막 목 자르고 있고 막 굴리고 막 이래요.
예.
그게 이제 피가 어떤 생명의 원천이잖아요. 피가 이 땅을 풍요롭게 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신한테 심장을 바치고 피와 심장 같은 걸 바치면서 이 대지의 풍요로움을 위해서도 그걸 갖다 제물을 바치는 거였어요. 근데 실제로 또 일부에서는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인육으로도 먹었다고 그러고요.
음.
코르테스 장군이 1519년에 와가지고 1521년에 여기를 정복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한 시간에 한 명, 한 시간에 한 명씩 심장에 가르고 산 사람의 심장을 바쳤대요.
음.
그리고 특별한 절기 때는 수십 명씩 하루에도 제일 많이, 문헌상으로 제일 많이 한 거는, 예?
누구를 타겟으로 갖다 갈라요? 죄수 뭐 이런 애들.
포로?
주로 포로예요. 지금 포로 얘기했는데, 그래서 스페인이 침공했을 때 우리 그러잖아요. 쉽게 상식이 안 가요. 이 큰 나라가 스페인 몇 명, 천 명도 안 되는 사람들한테 정복당했잖아요.
네.
이상하잖아요. 아무리 대포 갖고 총 가져와도. 근데 대포 떨어지고 총알 떨어지면 끝인데. 이 사람들의 신화하고도 연결되고요. 전쟁의 개념 자체가 달랐어요. 스페인은 열강 속에서 죽이고 빼앗는 게 전쟁의 목적이었는데, 얘들은 아니에요. 단순히 조공받고 신한테 바칠 저기가 필요했던 거예요. 뭐죠? 포로가 필요했던 거거든요. 왜냐면 산 사람 갖다 포로 심장 갈라가지고 바쳐야 되는데. 그래서 얘들은 무기 자체가 방망이, 기껏해야 화살, 예, 죽지 않는.
아, 생포할 수 있는.
근데 스페인은 칼로 찌르고 총으로 쏴 죽이고 대포 쏘고 파괴하고, 전쟁의 개념 자체가 달랐어요.